자, 킬러는 이제 산성화라는 자원을 쓰기 때문에 정신력을 쓰지 않고요. 치명타 확률이 기본 5%입니다. 알만딘 3개를 장착하면 15.3%, 이제 청풍댕이를 사용하면은 21%까지 늘어나게 됩니다. 치명타는 포기를 해야 되겠네요. 모듈 예시고요. 일단은 집중 2개, 증폭 2개, 범위 2개, 체력 하나, 재사용 2개 해서 이제 한 칸이 남아요. 그거는 자유롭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반응로 옵션은 재사용 대기시간과 독특이 중에 하나 뜨면은 가져가면 되겠습니다. 자, 영상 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